안녕하세요, 농루트입니다. 일산 킨텍스 PlayX4에서 열렸던 시즌 파이널 대회 마스터즈가 일산에서 열린 건 처음이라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이번 대회에서 해설자를 하게 된 저 농루트, 과연 해설자는 이번 킨텍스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3일간의 일정 보도록 하죠. 일단 저의 해설 일정은 이러했습니다. 금요일 파이널 해설, 토요일 루미아 스테이지 행사랑 대회 도우미, 일요일 캠퍼스 대항전 해설 이렇게 잡혀 있었죠. 금요일에 해설이기 때문에 목요일 저녁에 님물 뉴런에서 잡아준 숙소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도착 후 1층에서 마침 이비스와 황블린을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하는 말이 "너 폼클렌징 있냐? 아니, 나도 안 가져왔는데. 그래? 우리 아무도 없어서 사러 가자." 하고 폼클렌징 사러 갔습니다. 뭐 아무튼 편의점 간 김에 맥주 하나씩 사서 방에서 먹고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원래 해설하는 인원 2명, 행사하는 인원 2명 이렇게 번갈아서 스케줄이 있다 보니까 행사하는 인원은 집사복 입고 하자라는 생각을 했었단 말이죠. 그랬더니 황블린 해설이 "나 잘 자요 아가씨 춤 배웠어! 라고 하면서 저희한테 자랑했습니다. <laughs> 다음날 저는 해설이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받으러 일찍 갔습니다. 요 목걸이를 받아놓으면 행사장 출입이 편해져서 얼른 받고 오픈 전에 들어왔습니다. 해설을 하기 전 시간이 좀 남아서 이터널 리턴 부스로도 와봤습니다. PlayX4 행사 부스들 중 굉장히 큰 부스 중 하나였는데 역시나 행사가 큰 만큼 체험 대기줄도 길었습니다. 행사 체험하면 이터널 리턴 쇼핑백과 쿠폰 등등 이것저것 넣어줬기 때문이죠. 시즌1, 시즌2, 시즌3 이쁜 굿즈들도 팔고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는 즉석 사진 찍는 1위 4컷이 있었는데요. 무료일 뿐더러 4컷, 가로치고 2컷임 이었기 때문에 포즈도 따봉과 V 이렇게 한 컷씩만 하면 돼서 부담없이 찍었습니다. 같이 찍은 건 천시아 캐스터와 그리고 남자분은 호주에서 오신 MMD 제작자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진 찍고 나서 이분이 맛있는 초콜릿도 주셔가지고 냠냠 먹었습니다. 대회 시작 전! 오늘은 해설을 시작하기 전에 해설들끼리 각자 분석 데스크를 짜왔는데요. 대회를 처음 보는 분들도 대회를 재밌게 볼 수 있게끔 설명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대전에서 맨날 하던 거지만 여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하려니 꽤나 떨리더라고요. 그래도 어찌저찌 끝까지 해냈습니다. 자, 그렇게 카운트다운을 하면서 뽕차는 대회를 시작하게 되었죠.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첫날부터 대회 자체도 엄청 재밌었는데요. 슈퍼플레이도 하나씩 한 판마다 꼭 나오다 보니까 해설을 하는 데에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앞쪽에 kiting 깔끔하게 해주니까 와! 블링 야, ASD.
해설을 열이 올라서 하긴 했는데 문제는 너무 덥더라고요. 사람들 열기 플러스 흥분 플러스 긴장까지 합쳐지다 보니 땀샘이 터져버렸는데 마지막엔 결국 녹아버렸습니다. 그렇게 1일차는 막을 내렸습니다.
참 우울해.
토요일, 아직 오픈 시간 1시간 전이란 말이죠. 그런데 사람이 심상치 않습니다. 하지만 나 민물루라 해설 김도영 농루트 let's go! 바로 하이패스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할 일 바로 이터널 리턴 행사 도우미입니다. 딱히 큰 건 아니고 여기 루미아 스테이지라는 무대에서 짧게 즉석 참여 행사를 하는데 그걸 김인영 해설과 같이 진행하는 것이죠. 가위바위보를 통해 즉석에서 사람 2명을 뽑은 뒤 몸으로 말해요 3팀 정도를 진행했고, 농루트의 즉석 퀴즈쇼를 통해 정답을 맞춘 사람에게 이터널 리턴 장패드도 선물해드렸습니다. 문제는 이런 문제들을 냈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시죠. 그 다음으로는 대회 직관하신 분들에게 모두 드리는 쿠폰을 드렸는데 보통 이 쿠폰은 다 드리는데 2시간 정도 걸린단 말이죠. 그런데 사람이 얼마나 많던지 이 쿠폰이 45분 만에 다 나갔습니다. 쿠폰 나눠드리기까지 모든 일을 마친 저는 그때부터 결승전 직관을 했습니다. 오늘은 직관의 열기를 직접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결승도 굉장히 깔끔하게 끝이 나서 기분 좋은 하루가 되었죠.
자, 멧돼지도 이걸 못 잡았어요. 반발. 자, 다시 원수 한 명부터 잡겠다는 건 너무 아프죠. 자, 정리하면서 미래의 토탈 11킬로 첫 번째 라운드 최종 생존을 가져갑니다.
아침 브이로그십니까?
음, 잘 잤어?
네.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네. 진짜 어이가 없네.
다음날 캠퍼스 대항전! 오늘은 아침에만 해설하고 오후에는 프리하기 때문에 이터널 리턴 야시장도 돌아볼 예정입니다. 캠퍼스 대항전은 오전 10시에 시작했는데요. 경기 자체도 굉장히 속도감 있고 재밌었습니다. 해설하는 내내 소리도 빽빽 질렀었고 선수들도 재밌게 플레이해주셔서 마스터즈와는 다른 맛의 재미가 있었죠.
거기에 아이솔 목재 폭탄과 더불어서 화만 긁히니까 그냥 후퇴하라.
다시 한번 냅니다. 하지만 너무나 그 뒤로 아프긴 해요.
와, 싸움이 안 돼요.
아프긴 해요. 심장빈.
와, 미크리터 팀 이겼는데 자, 강원대학교 어떻게든 우리도 킬 먹어볼래.
아래쪽에서 또 아니 이러면 이러면 뭔가요?
자, 그래서 자, 가운데에서 여기서 갱파치로 왔거든요. 붙어! 자, 강원대학교 우승하나요?
그리고 이제 야시장을 둘러볼 시간! 야시장은 무엇이냐? 유저들이 만든 굿즈를 판매하는 공간인데요. 엄청나게 많은 부스가 참여했고 굿즈 퀄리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도 매번 갈 때마다 구매하곤 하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대량 구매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부스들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줄이 길다 보니 찍기가 어려워 영상은 저번 대전 마스터즈 때 영상을 가져왔는데 일단 띠아의 페이스 페인팅 부스입니다. 여기 목록에서 그림을 골라 페인팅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그려주시기 때문에 다들 그림 받고 만족하고 가시더라고요. 다음은 참참참과 도둑잡기입니다. 평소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두 게임인데요. 여기에서 이기게 되면 뽑기권을 줍니다. 이 뽑기권을 통해서 요걸 돌린 다음 당첨된 걸 받게 되죠. 저는 리다이린 부채가 당첨됐었습니다. 이후에는 아직 못 돌아봤던 PlayX4 타게임 부스들도 돌아다녔는데 저도 여러가지 게임을 하는 걸 좋아합니다. 게임 체험을 여러가지 했단 말이죠. 그런데 거기서 어떤 인디게임 부스 체험주를 기다리는데 거기서 개발자분 중 한 명이 줄을 서는 저에게 말을 거시는 겁니다. 제 출연진 목걸이 비표를 보시면서 다른 부스에서 오셨나봐요. 아, 저는 게임 개발 관련은 아니고 그 이터널 리턴이라는 게임에서 게임 대회 열게 되면 해설자 하고 있습니다. 이터널 리턴? 어? 거기 엄청 큰 부스 아니에요? 대단한 분이셨구나. 아유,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뭐 회사에서 이제 부르면 오는 사람이죠. 어쩐지 딕션이랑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그 게임이 재밌어 보여가지고 대기하려고 줄을 서고 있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라는 훈훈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아무튼 플레이엑스포에서 3일간의 일정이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이런 브이로그감 생기면 하나씩 올릴 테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보겠습니다. 안녕.